안녕하세요, 와입니다. 브랜뉴 뮤직 대표 라이머와 방송인 안현모가 이혼했습니다. 이에 이혼 사유와 두 사람의 과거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2023년 11월 6일 브랜뉴 뮤직 관계자는 두 사람이 최근 이혼 조정 절차를 마무리했다며 좋은 친구로 남아 서로의 미래를 응원하기로 했다고 이혼 사실을 밝혔습니다. 라이머와 안현모는 지난 5월 파경을 맞았습니다. 별거 기간을 거치며 이혼 조건 등을 협의했습니다. 지난달 재산분할 등을 결론 내고 이혼 도장을 찍었는데요. 이혼 사유는 성격 차이로 알려졌습니다. 서로를 비방하지 않는다는 별도의 약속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둘은 SNS 결혼사진도 모두 내렸습니다. 라이머와 안현모는 지난 2017년에 결혼했는데요. 안현모 라이머 커플은 지인의 소개로 만나 5개월간의 연애 끝에 결혼했다고 합니다. 라이머는 한 방송에서 안현모의 첫인상을 묻는 말에 안현모와 소개로 만났는데 처음 본 순간부터 정말 갖고 싶었다라며 저만 그랬는지 모르겠고 보자마자 확신이 들었다. 그렇게 5개월 만에 훅 결혼을 했다라고 밝혀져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둘은 SBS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 시즌2 당신은 내 운명의 동반 출연, 결혼 생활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슬하에 자녀는 없는데요. 이로써 지난 2017년 부부의 연을 맺었던 라이머와 안현모는 6년 만에 결혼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두 사람의 이혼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SBS 동상이몽2와 tvN 다함께 차차차에 함께 출연했던 당시의 발언들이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동상이몽2와 우리들의 차차차를 통해 서로 다른 생활 패턴과 일상을 공개했던 라이머와 안현모, 특히 두 사람은 지난해 방송됐던 우리들의 차차차에서는 재혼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안현모는 골프, 낚시, 일로 집을 자주 비우는 라이머에게 불만을 표한 바 있습니다. 안현모는 당시 방송 결혼 백문백답 질문에 내가 만약 죽는다면 상대방이 재혼을 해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화를 나눴는데요. 안현모는 나는 완전 yes다. 오빠가 원하는 삶을 같이 살아줄 여자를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속단 발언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춤 연습을 하는 두 사람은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 서로 다른 성격으로 마찰을 빚기도 해 아슬아슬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동상이몽2에서는 아이를 갖는 것에 대한 입장 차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조카와 함께 시간을 보낸 안현모는 조카 2명 봐도 쉽지 않은데 세네 명은 힘들 거다. 누군가 예를 보면 다른 한 사람은 집안 살림을 해야 하는데 오빠는 못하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안현모는 딩크족으로 애 없이 재미있게 사는 건 어떠냐 라고 라이머에게 묻기도 했습니다. 이에 라이머는 아이가 필요하다고 주장했고 나를 닮은 아이가 초롱초롱 보면서 시끄럽게 귀찮게 굴더라도 날 보면 좋아하고 내가 이 사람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그런 느낌도 갖고 싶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과거 방송을 통해서도 서로 다른 라이프스타일로 갈등을 빚는 모습을 공개해왔던 만큼 두 사람의 이혼 소식의 과거 발언이 재조명되었습니다. 1977년생 올해 나이 46세인 라이머는 대한민국의 래퍼, 작사가, 작곡가, 방송인, 기업인, 브랜뉴 뮤직의 창립자 겸 대표이사입니다. 1996년 남성 듀오 조인 라이머로 가요계 데뷔하여 1999년 그룹 크로스 멤버, 2000년 이연도 완전 힙합 피처링, 2003년 크러쉬의 객원 래퍼, 김원준 코요태 4집 음반의 랩, 메이킹 및 피처링 등으로 활동했습니다. 같은 해 이효리의 히트곡 헤이 걸의 객원 래퍼로 참여해 대중적인 인지를 얻었습니다. 2007년에는 클레오 출신 최은정의 솔로 1집을 프로듀싱한 적도 있으며 2009년에는 프로듀서로 유명한 김건우와 손잡고 블루브랜드, 힙합레이션, compilation 음반 제작에 나선 바 있습니다. 2009년 12월경 발표한 디지털 싱글 세상에 눈이 내리면을 끝으로 가수 활동을 사실상 중단하고 후배 가수들의 활동을 지원하는 데 전념하다가 2011년 브랜뉴 뮤직을 설립하여 대표가 되었습니다. 이후 버벌진트, 스윙스 등을 영입해 성공을 거두었으며 산이, 범키, 그리 등까지 줄줄이 히트를 기록하면서 힙합 R&B를 대중화시키는 데 일조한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블락비를 기획하고 프로듀싱하기도 하였는데요. 2012년 말에 브랜뉴 뮤직 소속 아티스트들과 함께 발표한 디지털 싱글에서 간만에 자신의 랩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라이머 수입의 대부분은 음원 수입인데 이미 아는 사람은 다 알 정도로 라이머 음원 수입은 어마어마하며 음원 강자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재산 규모가 상당한 편입니다. 여담으로 연관 검색어의 전 여친, 이혼, 재혼 등이 있는데 라이머 전 여친은 지금은 외식업계의 황제 백종원의 아내인 소유진으로 라이머 소유진은 공개 열애를 한 바 있습니다. 1983년생 올해 나이 40세인 안현모는 대한민국의 방송인 통역사로 서울대학교 언어학과를 졸업하고 한국어 외국어대학교 통번역대학원에서 국제회의통역 석사학위를 취득한 재혼입니다. 2009년부터 2016년까지 SBS와 SBS CNBC에서 기자, 앵커로 활동했으며 SBS 퇴사 후에도 SBS에서 음악 토크쇼 모모플레이를 진행 중 2017년 1월부터 국제회의나 방송 등에서 통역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